안녕하세요. 아이러브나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정말 핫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테슬라 사이버트럭 이름만 들어도 알 것 같죠? 그 각지고 미래에서 온 것 같은 디자인으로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바로 그 전기 픽업 트럭이요. 이 사이버 트럭이 드디어 새로운 시장으로 진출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어디냐고요? 바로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예요. 이 소식은 불과 두 시간 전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에 조이 글랜더라는 기자가 보도한 따끈따끈한 뉴스인데요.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유에이이 시장에서의 사이버 트럭 배송 일정을 발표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약간의 반전이 있어요. 원래 테슬라는 올해 말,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말에 중동 지역에서 사이버트럭 인도를 시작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계획에 약간의 변화가 생긴 거예요. 테슬라가 이제 유에이이에서 첫 번째 고객들에게 사이버트럭을 전달할 시기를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로 조정했다고 해요. Coming soon, estimated deliveries in 큐 원 for 유에이이 라는 메시지와 함께 말이죠. 그리고 이 소식은 누가 확인해 줬냐면요. 바로 테슬라 사이버트럭 프로그램의 수석 엔지니어인 웨스 모릴이라는 분이 직접 확인해 줬어요. 엔지니어가 직접 나서서 확인해 주니까 더 신빙성이 있죠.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뭐냐? 사이버트럭이 중동에 처음 소개된 게 언제냐는 거죠. 사실 테슬라는 올해 구월 중순에 이미 중동 지역에서 사이버트럭 주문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개월도 채 안 됐다는 거죠. 그만큼 중동 시장에서의 반응도 뜨거웠을 거고요. 자, 그럼 가격이 얼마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유에이이에서 사이버트럭은 두 가지 trim으로 나와요. 첫 번째는 dual motor all-wheel drive 버전인데요. 이게 에이디에이디 사십만 사천구백이에요. 미국 달러로 환산하면 십일빌만 이백오십사 달러, 우리 돈으로 치면 대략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와, 정말 만만치 않은 가격이죠. 그리고 두 번째 trim은 뭐냐? 바로 사이버 비스트예요. 이름부터 벌써 짐승 같잖아요. <laughs> 이 사이버 비스트 trim은 에이디에이디 사십오만 사천구백에 판매 되는데 달러로는 십이만 삼천팔백육십구 달러예요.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칠천만 원 정도. 와, dual motor 버전보다 거의 이천만 원 정도 더 비싼 거죠. 근데 여러분, 사실 사이버트럭은 전 세계 많은 곳에서 엄청나게 기대를 받아온 차량이에요. 이천십구 년에 처음 공개됐을 때부터 그 독특한 디자인으로 화제를 모았고 사람들은 언제 내 나라에 오냐고 목이 빠지게 기다렸거든요. 그런데 이 사이버트럭이 여러 지역에서 판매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진짜 큰 문제였어요. 이게 바로 테슬라가 이 전기 픽업 트럭을 전 세계로 가져가려는 노력에 있어서 정말 큰 지연을 일으키고 있는 부분이에요. 참고로 사이버트럭 배송은 미국과 캐나다에서 이천이십삼 년 말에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벌써 이 년 가까이 됐다는 거죠. 하지만 다른 나라들은 아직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유럽 얘기예요. 유럽에서는 사이버트럭이 정말 큰 논란에 휩싸여 있거든요. 왜냐면요, 유럽의 여러 기관들이 사이버트럭의 디자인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어요. 뭐가 문제냐고요? 바로 보행자 안전 문제예요. 유럽 당국은 사이버트럭이 날카로운 모서리와 각진 디자인, 그러니까 박스 디자인 때문에 보행자들에게 위험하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그 각지고 날카로운 디자인이 사고가 났을 때 보행자한테 얼마나 위험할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유의 기관들은 사이버트럭의 blade-like protrusions, 그러니까 칼날 같은 돌출 부분들이 심각한 부상을 일으킬 수 있는 날카로운 외부 모서리를 금지하는 규정을 위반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와, 칼날 같은 돌출부라니, 표현부터 벌써 무섭지 않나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사이버트럭을 판매하는 게 정말 어려운 상황이에요. 디자인 자체를 바꾸지 않는 이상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시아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아시아에서는 테슬라가 아마도 더 작고 컴팩트한 버전의 사이버트럭을 개발해야 할 거예요. 왜냐면 현재의 사이버트럭 크기가 도시 환경에 대한 현지 기준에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시아 도시들은 좁은 골목길도 많고 주차 공간도 제한적이잖아요. 그런 환경에 저 거대한 사이버 트럭이 들어가기에는 무리가 있는 거죠. 근데 재미있는 건 뭐냐면요. 테슬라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중국에서 사이버 트럭에 대한 에너지 소비 승인을 신청했대요. 그런데 이 특정 무늬의 상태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업데이트가 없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중국 시장 진출도 아직은 불투명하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이런 문제들이 전체적으로 뭘 보여주냐면요. 미래지향적인 차량 디자인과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 사이에 진짜 병목 현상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테슬라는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데 각 나라의 규제는 아직도 과거에 머물러 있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사이버트럭이 더 널리 보급되는 것을 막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예요. 물론 테슬라도 이런 문제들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팀은 더 전통적인 픽업 트럭이나 심지어 컴팩트한 사이버 트럭 버전 같은 다른 디자인들을 살짝살짝 암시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테슬라라는 회사는 자기들의 약속을 피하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일론 머스크는 자기가 한 말은 꼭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고 테슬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 여러 가지 난관에도 불구하고 사이버 트럭은 이천이십육 년에 중동 지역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낼 거예요. 유에이이의 부자들이 첫 번째로 저 멋진 사이버 트럭을 몰고 다니는 모습을 보게 될 거라는 거죠. 생각해보면 정말 아이러니한 게 사이버 트럭은 미래에서 온 것 같은 디자인인데 정작 그 미래적인 디자인 때문에 여러 시장에서 판매가 막히고 있다는 거잖아요.
유럽에서는 너무 각져서 안 되고 아시아에서는 너무 커서 안 되고, 근데 중동의 넓은 도로와 사막을 생각하면 사실 사이버트럭한테는 완벽한 무대일 수도 있어요. 유에이이 같은 경우는 슈퍼카와 럭셔리 차량들이 정말 많이 돌아다니는 곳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사이버트럭까지 추가되는 거예요. 두바이 거리에서 페라리, 람보르기니 옆에 사이버트럭이 서 있는 모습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가격도 일억 원대 중반에서 후반이면 유에이이의 부유층들한테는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일 거예요. 특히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말이죠. 아무튼 정리하자면요. 테슬라 사이버트럭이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유에이이에서 드디어 배송을 시작해요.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 말 예정이었는데 약간 미뤄진 거고요. 가격은 dual motor all-wheel drive가 에이디에이 사십만 사천구백, 그러니까 약 십일만 이백오십사 달러, 사이버비스트는 에이디에이 사십오만 사천구백, 약 십이만 삼천팔백육십구 달러예요. 유럽에서는 날카로운 모서리와 각진 디자인 때문에 보행자 안전 문제로 판매가 어렵고, 아시아에서는 크기 때문에 더 작은 버전이 필요할 것 같고, 하지만 테슬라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사이버트럭의 저 독특한 디자인 규제 때문에 바꿔야 할까요? 아니면 규제가 시대에 맞춰 바뀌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최신 자동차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아이러브나인이 가장 빠르게 소식 전해드릴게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